안녕하세요. 정치라이뷰 유경민입니다. 유승민 전 국민의힘 의원이 이천십육 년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당시 자신에게만 덧씌워진 배신자 프레임에 대해 불만을 드러냈는데요. 유 전 의원은 이일 와이티엔 라디오 뉴스파이팅에 출연해 진행자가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당시 유 전 의원에게 배신자라고 했는데 지금 김상욱 국민의힘 의원 같은 탄핵 찬성파에게 다시 그런 수식어가 붙고 있다고 언급하자 벌써 십 년이 된 얘기고 탄핵을 나 혼자 한 것처럼 돼 있다고 발언했습니다. 유 전 의원은 그때 탄핵에 찬성했던 사람들 지금 국민의힘 지도부에 다 있다. 탄핵은 그 대상이 잘못해서 탄핵당하는 것이라며 이에 대한 배신이다. 당을 나가라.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게 보수 정치 전체를 망가뜨렸다. 근데 지금 또 그러고 있다고 말했습니다. 일단 민주주의 정치에서 배신자는 있을 수 없습니다. 이천십육 년 십이월 구일 당시 박근혜 대통령 탄핵 소추안이 국회에서 통과될 때 여당인 새누리당에선 의원 백이십팔 명 중 최소 육십이 명이 찬성했는데요. 때문에 유승민만 배신자로 몰리는 이유가 불편부당할 수는 있습니다. 하지만 탄핵 이후 그의 행보에서는 비판이 따를 수밖에 없는데요. 탄핵 찬성파가 차려나간 바른정당에서 대부분의 의원들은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을 모셔올 그릇으로 판단하고 만들었습니다. 그러나 유승민은 자신의 대권 도전 발판으로 삼았죠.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이후 이천십칠 년 오월 구일 조기 대선에서 바른정당 후보로 출마해 사 등을 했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삼월 그해 유월에 있을 지방선거에서 경기도지사 선거에 출마할 것을 선언했지만 당내 경선에서 김은혜에게 패배했죠. 그리고 지난 대선에서도 욕심을 버리지 않고 도전해 윤석열과 홍준표에 밀려 삼 위에 그쳤습니다. 그리고 현재 헌법재판소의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으로 조기 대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일월 이일 와이티엔 라디오 뉴스파이팅에 출연해 출마 여부를 묻는 진행자의 말에 이 당이 망하지 않도록 보수가 새로운 씨앗을 뿌리는 데 제 모든 역할이 있다고 생각한다면서 제가 해야 할 행동에 대해 한 번도 주저한 적이 없다고 말해 대선 출마를 시사했습니다. 이렇게 자기 정치를 위해 탄핵에 앞장섰다는 느낌을 지우기가 힘듭니다. 그래서 유독 유승민만 배신자 소리를 듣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. 현 정부에 대해 비판적 목소리를 내기 전 본인의 행실을 되돌아보고 반성하는 것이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. 배신자 소리를 듣는 게 억울할 수도 있지만 탄핵 이후에 보수가 망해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기 정치에만 몰두해 지금의 배신자 소리를 듣는 건 아닌지 유승민은 반성해봐야 하지 않을까요?